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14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기준 13일 수요일 뉴욕 증시 해외 선물 시장 어떤 흐름이었는지 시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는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과 파월 연준 의장의 낙관적인 경기 전망 등으로 혼조세를 보인 가운데 S&P 500 지수만 마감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어제 시황 정리에서 말씀드린 것 중에 앞으로 중국의 행보가 어떨지 궁금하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중국이 미국산 농산물 규모 관련해서 확실한 약속을 주저하고 있고 강제 기술 이전 제한 등 그동안 무역 협상의 최대 난제였던 쟁점 사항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하면서 양국의 무역 협상이 난관에 봉착한 것이 아니냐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유럽산 등 수입 자동차 관세 문제와 관련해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곧 결정을 내릴 것이다 라고만 말하면서 미국 정부의 공식적인 발표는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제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은 좀 투자 심리를 지지해준 요인으로 작용했는데요. 여전히 미국 경제 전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데다가 경제 전망이 중대하게 변하지 않는다면 통화정책은 유지될 것이다 라는 기존의 견해도 유지했습니다. 이에 시장에서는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은 더 위축되었긴 했지만 긍정적인 미국 경기 전망으로 인해서 위험자산의 투자 심리가 유지된 것으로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지난 주말부터 홍콩 시위가 다시 격화되면서 홍콩 사태는 확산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시위대가 평일 대낮에도 도심을 점거하는 등 경찰과 시위대가 홍콩 전역에서 충돌하는 이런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우지수는 0.33% 상승, S&P 500 지수는 0.07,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만 하락 마감했는데요. 0.05% 하락 마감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는 OPEC 사무총장의 낙관적인 유가 전망 발언의 영향을 받아서 0.6% 상승했습니다. 바르킨도 사무총장은 미국과 중국이 무역 협상을 합의할 것으로 이제 낙관하면서 이러한 무역 협상은 원유 수요에 대한 우려감을 경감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둔화하고 있는 미국의 셰일 오일 생산이 더 빠르게 감소할 것이고 이 부분은 초과 공급 위험을 줄여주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다음 달 예정되어 있는 OPEC 정상회의에서도 이 감산 규모 확대 여부를 말하는 것은 시기상조다라고 강조하는 등 어제 유가를 좀 밀어올린 요인으로 작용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파월 연준 의장의 경기 상황에 대한 발언은 경기 침체 우려를 줄여준 영향이었겠죠. 유가 상승을 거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다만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유가 상승이 좀 제한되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 크루드 오일을 오늘 유럽 증시 개장 전부터 준비를 해서 TV 기준으로 이제 매수 진입을 했었고요. 단타 30tick 수익 구간이 이렇게 나와 주었는데 50tick 수익 구간을 <laughs> 욕심 내려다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탐욕이겠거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원칙대로 우선 단타 30tick에서 청산하자라고 해서 30tick 청산을 했고요. 나머지는 5744 현재 진입가 기준으로 본절을 설정해 둔 상황인데요. 전체 청산을 할지 아니면 일정 부분 수익 구간을 이렇게 올려가면서 수익을 확보해 나갈지 결정을 하고 아직 그 검증 영상을 종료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검증 영상 종료되는 대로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0분봉 차트 보면은 제가 이 매도존을 쭉 밀고 올라갈지를 계속 욕심내고 지켜봤었기 때문에 장시간 홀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현재 매도존을 다시 한번 올려준 상황이죠. 매수존은 계속 우하향을 보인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검증 영상 공유 드리는 대로 그 영상 종료하는 대로 공유 드리도록 하고요. 나스닥 지수는 여전히 TF존 방향성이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중앙에 있는 선까지 알 수 없는 방향 옆으로 그냥 누워 있습니다. 방향성을 전혀 알 수 없는 데다가 TF존의 방향까지 다르다면 TV 매매기법 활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TV 매수 신호에서 매수 진입을 하고 TV 매도 신호에서 매수 진입한 거는 또 청산을 하고 이런 식으로 TV 기법만 활용을 해도 단타 30tick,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50tick에서 70tick 정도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TV 매매 기법을 활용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어제는 수요일이었지만 원유재고 발표가 없었잖아요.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일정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유럽 최대 경제국인 독일에서의 GDP 발표는 시장의 예상보다 좀 긍정적으로 발표가 된 상황인데요. 중국의 산업 생산은 예측치보다 좀 안 좋게 나온 상황입니다. 오늘은 원유재고 발표가 자정 넘어서 새벽 1시에 예정되어 있다는 점 감안하셔야 될 거고요. 오늘 10시 30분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시황 정리를 하는 중에 중국 상무부의 어떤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이 관세 철폐와 관련한 그런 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국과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의 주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공식 발표하고 지금 배치되는 상황이잖아요. 미국에서의 이 관세 철폐, 단계적으로 철폐를 하는 부분에 대한 명확한 태도가 있어야 무역 전쟁을 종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여겨졌었는데요. 오늘 중국의 어떤 발표가 있을까요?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가 있을까요? 오늘 해외 선물 시장 혹은 뉴욕 증시 어떤 흐름으로 무역 전쟁 관련해서 어떤 이슈가 불거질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